안녕하세요, Jack Kim입니다. 네, 오늘 시간 이제 2큐브 강좌를 올리겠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그냥 1단계, 간단히 1단계를 올리고 이제 나머지 단계는 차례대로 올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일단 2큐브를 하기 전에는 일단 십자가가 맞춰졌다고 가정하시고 맞추면 됩니다. 왜냐면 여기 예를 들어 여기가 십자가 다 맞춰졌다고 치면 여기가 뭐 초록색이기 때문에 어떻게 맞추고 오냐, 그건 지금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고요. 아, 네, 지금 이거 카메라 각도가 좀 더 낮아졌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지금 셀카봉으로 한번 이 카메라 이쪽으로 보게 하고 걸쳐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좀 낮아졌고요. 네, 여기 셀카봉 이렇게 되고요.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제 카메라 장소 어떻게 찍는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얼굴은 제가 공개를 못 해드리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아까 말했듯이 2는 십자가 다 맞춰졌다고 가정하시고 맞춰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일단 한 센터를 하시고요. 일단 저는 항상 2큐브를 할 때는 일단 여기 YJ 모의 로고가 있는 건 쪽을 센터라고 가정합니다. 전 항상 예를 들어 여기 있는 센터라고 가정하고요. 그렇게 맞춥니다. 그래서 여기에 빨강색이 여기 있죠? 네, 여기 하얀색과 빨강색이 같이 있는 걸 찾아야 되니까 여기 있죠? 그럴 때는 공식을 항상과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. 예를 들면 이제 여기 있던 게 여기로 왔죠? 그리고 이제 제 첫 번째 영상을 보면 1층 강좌에서 여기 이때는 여기 이렇게 보고 네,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네, 못 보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드리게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한 번 더 말하자면 여기 있고 하얀색 얘를 여기 놔둘 때는 네, 하시면 이제 맞춰졌습니다. 이제 이게 좀 1층에 말할 수 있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이제 또 나머지도 맞춰야죠. 그리고 이제 얘는 또 맞춰줬으니까 또 이제 초록색, 하얀색과 초록색 있는 걸 찾아봅니다. 네, 뭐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리고 네, 여기 일단 여기 있는 걸 일단 여기로 보내줘야죠. 그리고 아까와 똑같은 공식을 써줍니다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딱 들어가고요. 또 이제 얘 마지막이니까 얘도 다 똑같은 공식 쓰네요. 이를 놔둘 때는 또 이렇게 똑같이 네, 해주시고 얘를 또 여기 놔둬야 되니까 공식을 이렇게 쓰십니다. 네, 결국 오늘 이거 여기서는 다 똑같은 공식 썼네요. 또 다른 공식은 하나도 안 나온 것 같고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. 이제 2편은 곧 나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